일 번부터 풀 거야. 근데 얘의 두 근을 일단 알파와 베타라고 했으니까 일단 알파 더하기 베타가 마이너스 a분의 b, 이제 식으로 쓰지 않겠어. 삼이 되겠죠. 맞아? 알파 베타는 a분의 c, 에이 일, 씨 육, 일분의 육이니까 육. 자, 그리고 얘를 대입한 식도 있다고 그랬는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 두 개만 적어놓고 풀고 풀리지 않았을 때는 대입한 식까지 적으세요. 원래 그게 원칙이야. 알겠죠? 뭔 말인지? 네 개를 다 적어놓고 시작하는 게 아니고. 자, 근데 잘 봐. 일 번. 얘하고 얘를 두 근으로 잡았다고 했어. 좀 확대를 할 거야. 니네 이거 뭐야? 알파 더하기 베타가 아까 얼마라고 했지? 삼. 곱은 육이라고 했죠? 야, 그럼 이거네. 얘가 삼, 얘가 육이라고 구했잖아, 지금. 맞아, 안 맞아? 그럼 삼과 육을 두 근으로 하고 x의 제곱의 계수가 일인 이 차 방정식을 물어본 거죠? 니네 아까 첫 번째 방식도 유용하다고 했지, 그렇지? 그죠? 그럼 뭐가 돼? x제곱 합은 부호를 반대로 적으라고 했지, 그제? 얘 따로 봐야 돼. 얘가 두 근이야. 두 근의 합은 얼마예요? 합은 구고요. 곱은 얼마야? 삼, 육, 십팔이 되겠지. 그죠? 근데 합은 부호를 어떻게 적어라? 반대로 적어라. 곱은 그대로 적어라 그랬어. 이 차 방정식이니까 는 영이야. 근데 x제곱의 계수가 일이니까 가로치고 일 곱하면 되는데 니는 곱하기는 쓸 필요가 없는 거지? 안 써도 되겠네. 이게 설명한 이유는 x제곱의 계수가 이라고 주어지는 경우가 있어. 그럼 여기다 이를 곱해서 이 엑스 제곱 빼기 십팔 엑스 더하기 삼십육은 영이라고 쓰는 게 최종 답이겠지. 근데 지금은 x제곱의 계수가 얼마라고 그랬어? 곱하기 일이니까 쓸 필요가 없겠지. 답은 바로 일 번이 답이 되겠지, 이 답이. 이해됐죠? 자, 이 번을 봐. 그러면 이 번 문제는 또 다시 새로운 문제야, 이제. 얘를 두 근으로 한다고 그랬어. 그럼 식 적으려면 뭐야? 이 두 개의 합과 곱이 필요하다고요. 맞아, 이해됐어? 이 두 개가 근이라고 했잖아. 그죠? 이 각각의 합과 곱이 필요하다고. 그래야 식으로 적을 거 아니야, 아까처럼. 즉 합은 알파분의 일 더하기 베타분의 일이고 두 개의 곱은 알파 베타분의 일이니까 이걸 계산해야 돼. 얘 계산하면 알파 베타로 통분, 베타 더하기 알파야. 계속 안 보이는데 아까 얘 계산할 때 알파 더하기 베타가 얼마라고 했지? 삼. 알파 베타는 육이라고 했었어, 아까 이거. 그럼 얘 알파 베타는 육, 알파 더하기 베타랑 같은 말이니까 삼. 이거 얼마? 이분의 일이 되겠죠. 두 개의 곱은 알파 베타분의 일이야. 알파 베타가 육이라 했기 때문에 육분의 일이야. 맞지? 자, 따라서 식은 뭐가 돼? 일단 x제곱. 얘네 이 합에다가는 부호를 반대로 적으라고 했어. 마 이분의 일 엑스. 곱은 부호를 그대로 적으라고 했어요.
식은 얘가 됐겠지. 근데 x의 제곱의 계수가 몇이라고 했어? 육이라고 했죠? 따라서 가로치고 전체 육을 곱한 게 최종식이야. 여기까지 이해됐지? 그럼 육 엑스 제곱 곱하면 마이너스 삼 엑스 곱하면 플러스 일은 영. 얘가 최종답. 첫 번째 방식도 필요했었지. 그렇죠?
네.
어, 두 개 다 이용된다고 얘기를 한 거야, 지금 아까도. 그래서 답은 방정식이잖아요.
뒤에 영 꼭 붙여야 돼요? 아, 방정식이요.
방정식에는 는 영까지 적어주셔야 되죠? 니네 얘를 안 쓰고 만약에 이렇게만 적었다. 그럼 방정식이 아니야, 이거. 아니야. 이해됐지? 반드시 는 영까지 적어줘야 방정식이 되겠지.